고구마가 손에 딱 집혀서 픽했습니다. 오늘 단식을 하려고 했는데 일어나 보니까 아주 지독한 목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목이 너무 아파서 약을 먹어야 돼서 밥을 먹고 수요일에 간식을 하는 걸로 할게요. 밥은 김밥 먹었고 지금 이거 먹을게요. 이거 다 먹으면은 간식 그냥 쉐이크로 계속 먹으려고요. 바로 먹는 게 그렇게 좋은 생각 같진 않아서. 먹을게요. 이게 카카오 캐러멜이랑 인절미랑 초콜릿 청크랑 말차 있는데 초콜릿 청크는 식이섬유가 별로 없어서 다른 거에 비해서 별로 없어서 재미있고 말차 제가 싫어해서 인절미랑 이거 캐러멜, 카카오 캐러멜 두 개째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쉐이크보다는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편하긴 한데 그래서 인절미가 좀 더 취향. 제가 캐러멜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단백질 바여서 좀 흐트러지는 그런 식감이고, 그리고 잇더핏 고구마 맛을 아침에 먹은 걸 후기를 조금 남겨보자면 맛있어 보이는 거를 가장 늦게 먹는 편인데 제가 고구마는 좋아하는데 고구마 맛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구마 맛을 먼저 먹은 거였는데 일단 딜라이트 프로젝트 고구마보다는 훨씬 나았어요. 제가 고구마 flavor의 약간 느끼함? 그런 맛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딜라이트 프로젝트는 그게 좀 심했고 그래도 그나마 낫긴 했는데 제가 고구마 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뭐 또 먹고 싶은 맛은 아니었다. 굳이 그냥 더블 초코 맛을 먹겠다. 그래서 빠르게 먹고 오늘 팀플 발표가 있어가지고 빨리 가볼 거예요. 하필 발표 날에 목이 아프고. 두부 그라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계란 하나 해서 넣은 다음에 포크로 잘 으깨서 섞어줍니다. 콩콩이가 올릴게요. 이게 소분 포장이 되어 있는 거라 어쩔 수 없이 한 봉지에 다 올려야 돼요. 치즈 너무 많은데? <laughs> 그린티라 그냥 대충 찍으면 안 되나?
계속 내가 제로 포크.
저녁 단식 중인데 너무 배고파요. 원래 점심까지 단식을 할까 했다가 지금 약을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배고파서 아침 잇더핏 더블 초코 먹을게요. 오랜만에 먹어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아침을 맨날 먹던 조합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빠가 있는데 오빠가 대전에서 자취를 해요. 대전에서 주말에 본가에 오랜만에 온다고 해가지고 맛있는 거를 엄청 많이 먹을 거란 말이죠. Cheers. 점심이랑 간식을 좀 싸가볼게요. 그리고 제가 잇더핏 제품을 제공받은 뒤에 그 더블 초코맛 두 개를 친구한테 줬거든요. 먹어보라고. 그 스위치온 같이 하는 친구한테 줬는데 친구가 진짜 너무 맛있다고, 자기가 다른 그 프로틴 쉐이크들 먹었을 때 느꼈던 맛이 비린 맛인지 몰랐다고, 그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비린 맛이 이거구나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베노프랑 잇더핏이 올리브영이나 뭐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은 아니지만, 저는 만약에 스위치온을 제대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그 단백질 쉐이크를 좀 꾸준히, 진짜 좆됐다. 지금 보이세요? 손이랑 꾸준히 드실 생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그냥 인터넷에서 배송시켜가지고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만약에 한 번 먹고 말 거다, 그냥 지금 당장 필요하다 그러면 당연히 유통 채널 자체가 올리브영이나 편의점이나 이런 데 입점해 있는 애들이 좀 더 편리하기 때문에 그런 걸 추천드리고, 그런 게 아니다 싶으면은 성분도 좋고 맛도 좋은 거를 한번 try 해보시는 것도 잇더핏 하나 챙겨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약을 좀 먹어줄게요. 이게 제가 원래 약국 그냥 일반 의약품을 먹다가 병원에 들렸는데 확실히 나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단 시간이 되면은 아침을 먹으려고 온라이오를 챙겨오긴 했는데 시간 안 되면 못 먹을 것 같고, 보통 이십사 시간 단식 지키고 럭키 비키긴 해요. 오늘 올영에서 점심 먹고 저녁은 가족이랑 같이 먹고 밤에 올리브영 회식이 있어서 아마 엄청 늦은 시간까지 먹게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날 앞두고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죄송스럽긴 하지만 열심히 잘 절제하면서 먹어볼게요. 그래도 회니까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회니까 술도 안 먹을 거예요.
샐러드 맛있다.
맛있죠?
응, 완전 내 스타일이야.
나와요.
먹을까요?
너무 배불러요. 제 몸에 수산시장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점장님이 이것도, 이것도 법카로 사줬어요. 그치만 이거는 이틀 뒤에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스위치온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회식 가서 참치랑 연어랑 육회 진짜 푹하고 어, 술은 안 먹었고 제로콜라 먹었고, 지금 어제 한 두 시까지 뭘 먹고 바로 와서 자고 이래서 속이 좀 안 좋아서 단식을 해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지금 점심 굶고 저녁에 또 오빠가 왔으니까 맛있는 저녁 먹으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체중은 많이 <laughs> 누적 많이 안 빠졌을 것 같아요. 왜냐면 끝나기 이틀 전에 막 야식을 먹고 저녁에도 맛있는 거 먹고 이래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스위치온이 끝났습니다. 스위치온이 끝나서 스위치온 후기를 얘기하면서 어, 제가 스위치온을 하면서 가졌던 생각, 그리고 후에 유지는 어떻게 할 생각인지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체중 자체는 크게 줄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스위치온을 시작하기 전에 진짜 막 돈가스, 붕어빵 막 이런 거 엄청 먹고 시작해서 원래 몸무게가 오십삼이었고 그것 때문에 이제 붓기가 좀, 예, 붓기라고 해도 되나? <laughs> 붓기가 좀 올라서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올랐던 거고, 그래서 삼 일 쉐이크 단식을 하면서 이제 그거를 빼고 계속 유지를 해나갔어서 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몸무게가 안 빠진다 하고 하소연을 하는 부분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결과를 이렇게 보시면 체지방량과 근육량에서 엄청나게 굉장히 굉장히 좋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다 생각하고, 제가 식단이나 플랜을 완벽하게 지키진 않았어요. 보시면은 막 야식도 먹고 좀 자주 야식도 먹고 막 간식도 먹고 금기 음식도 솔직히 일, 이 주 차에는 안 먹었는데 삼, 사 주 차에는 꽤 자주 먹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변화가 나타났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어, 그치만 조금 어찌됐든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그냥 다 일반적으로 하는 다이어트에 비해서 밀가루 한 입도 먹으면 안 되고 설탕 한 입도 먹으면 안 되고 이런 제한이 있다 보니까, 저는 원래 다이어트 할 때는 뭐 하나 정도는 어차피 다음날 몸무게나 장기적으로도 그 하나 때문에 살이 막 십 킬로그램 이렇게 찌진 않으니까 너무 먹고 싶으면은 하나 정도는 먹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게 완전히 금지가 되어버리니까 오히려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들고, 저는 원래 빵이나 달달한 거를 안 좋아하고 밀가루, 면을 진짜 좋아했었는데 오히려 면이 안 먹고 싶고 빵 이런 게 엄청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스위치온 끝난 바로 다음날에 진짜 과자도 엄청 많이 먹고 그런 걸 보면서 아, 뭔가 나는 진짜 너무 과도하게 제한을 하면은 진짜 폭식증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스위치온을 시작하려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만약에 기존에도 좀 폭식증이나 과식을 하는 경향이 있었다 하시면은 솔직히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내가 제한해야 하는 음식이 생기고 어떤 루틴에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규칙, 큰 규칙 제한이었고, 그거를 약간 폭식증이나 그런 증세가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이 그걸 적용을 하다 보면 식품을 제한해야 한다는 거, 그리고 루틴을 만약에 지키지 못했을 때 폭식을 하게 돼버릴 거에 대한 어, 그런 우려가 좀 있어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솔직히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일단 매우 효과가 있기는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스위치온을 끝냈으니까 연말에 정말 열심히 먹고, 연초에 떡국도 열심히 먹고, 그리고 경주 여행도 갔다 올 거거든요. 그래서 경주에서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 다음에 방학에 한 번 더 스위치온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체지방량이 한 달에 거의 삼 킬로그램 가까이 줄었기 때문에 체지방량 줄은 걸 보, 본 피티쌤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냐. 어, 스위치온 한 달 하면서 같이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저는 앞으로 연말에 많이 먹는 브이로그라던가 뭐 경주여행 브이로그라던가 이런 거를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가 되면 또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다이어트 식단 만들어 먹기 뭐 이런 거 하면서 같이 건강한 다이어트 할 수 있도록 하는 걸로 해요. 감사합니다.